두 번째 발표 소개 올리겠습니다. 글로벌 정책 패러다임 변화와 도전 과제라는 주제로 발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순서는 정대희 KDI 글로벌 경제 연구실장님께서 준비해 주셨는데요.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어, 안녕하십니까. KDI 글로벌 경제실장을 맡고 있는 정대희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어, 컨퍼런스에서 발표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드릴 내용은 글로벌 정책 패러다임 변화와 도전과제라는 주제로 어, 글로벌 경제에서 나타나고 있는 중장기적인 어떤 정책의 변화 그리고 패러다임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한국 국가적인 차원에서 어떤 부분에 대한 도전과제가 그리고 대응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크게 다섯 가지 주제로 나눴습니다. 일단은 먼저 글로벌 경제자, 경제정책 환경 변화입니다. 어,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가장 글로벌하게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미중 전략 경쟁 상황입니다. 지금 흔히 얘기되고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포괄적인 보호주의가 지금 이제 나타나고 있다, 이런 평가가 있습니다. 이 포괄적 보호주의라는 것은 기존의 상품 무역관세 중심에서 해외 경제 주체를 대상으로 한 모든 종류의 차별적인 정부 개입으로 진화된 보호주의라고 좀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포괄적인 보호주의가 등장하게 된 배경으로는 이제 중국의 어떤 뭐 비시장 경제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보조금 지급이라든지 국유기업 지원 뭐 이런 여러 가지, 여러 가지들에서 중국이 국제시장에 진입한 이후에 중국이 한 어떤 이런 그 무역 행, 행태에 대해서 이제 불공정하다라는 평가가 나타나면서 이런 것들이 좀 배경이 되고 있고요. 근본적으로는 중국의 어떤 국력이 상승하면서 미국과 중국의 대외 경제 전략, 대외 경제 전략이라고 하기엔 좀 작을 수도 있겠습니다. 대외 전략 자체가 충돌하는 시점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호주의도 어떻게 보면 이제 진형화되고 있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사국을 규합해가지고 반중 공동 전선을 펴고자 하는 미국 바이든 행정부의 보호주의 진영화 지금 전략이 지금 취해지고 있고요. 아시다시피 쿼드라든지 지 세븐, 그 다음에 미국과 이유의 그 티티씨라고 하는 그 기, 어, 무역, 무역과 과학기술 관련된 위원회라든지, 그 다음에 인도태평양 전략, 이런 것들을 통해서 미국은 굉장히 중층적인 어떤 연대를 형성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두 번째 지금 큰 변화라고 볼 수 있는 게 앞에서 말씀을 하셨지만 산업 정책의 부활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공급망 정책을 이제 공급망 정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내용을 크게 보시면 반도체, 배터리, 희토류, 그리고 의약품에 대해서 공급망을 강화하겠다라는 거고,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대규모 투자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로 쌍순환 전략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이건 사실은 미국의 공급망 전략에 대한 대응 정책으로 볼 수 있겠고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유도 지금 미중 간의 어떤 전략 경쟁에 대, 대응해서 전략적 자율성이라는 큰 전략 방안을 지금 내세우고 있고요. 그 구체적으로는 배터리라든지 반도체 같은 전략적 제품의 자립화를 도모하는 취지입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의 굉장히 대규모 투자를 계획하고, 계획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일본도 전략적인 불가결성을 지금 밖으로 내세워가지고 어, 경제 안보 컨트롤 타워를 창설을 했고요. 신흥기술 관련돼서 어떤 뭐 과학기술 종합 정책, 이노베이션 정책 이런 것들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볼 것이냐에 대해서 제가 보니까 일본의 경제 안보, 경, 경제 산업성에서 지금 이와 같은 산업 정책의 어떤 큰 어, 트렌드 변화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정리한 내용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전통적으로 보면 산업정, 산업정책은 특정 산업 보호, 육성을 위한 목적이었고요. 그 다음에 시장 실패, 그다음에 유치 산업 보호, 예전에 이제 infant industry라고 하는 논리에 의해서 그런 어떤 산업을 보호하는 취지에서 산업에 대한 지원이 굉장히 많이 강화됐던 측면이 있었습니다. 이후에는 어, 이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과도한 부분이 생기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정부 실패에 대한 우려가 강해졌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정부보다는 시장을 중심으로 한 어떤 구조개혁 정책 측면에서의 산업정책이 강조가 됐었습니다. 그지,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의 흐름이었는데 지금 현재 어, 바이든 행정부 이후에 나오고 있는 어떤 그 전 세계적인 앞서 말씀, 말씀드린 공급망 정책이라든지 쌍순환, 전략적 자율성 이런 것들을 보면 어, 굉장히 새로운 산업 정책이라고 지금 보입니다. 그래서 뭐 미션을 지향하고 있다든지 중장기적으로 경제 과제뿐만 아니라 사회 과제를 해결하는 목적도 같이 지금 고려하고 있다는 측면이 있고요. 정부가 이 불확실성 하에서 어떻게 보면 시장을 창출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다. 그리고 정부뿐만 아니라 민간 투자를 유도하는, 예전에는 크라우드 아웃이라고 했는데 지금 crowd in 전략을 지금 취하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 산업 정책에 대해서 기존과는 굉장히 다른 흐름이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가장 큰 변화로 보이는 부분은 이제 기후변화 관련된 행동이 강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이천팔, 이천십팔 년도에 아이피씨씨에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그 지구의 온도가, 어, 상승 속도가 더 빨라지고 있다라는 리포트가 나오, 나온 이후에 각국들이 사실은 이 climate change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한 정책 어떤 수단, 정책들을 지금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후에도 계속 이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논의가 강화되고 있고, 아시겠지만 이제 엔디씨라고 해가지고, 어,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후에 그것들을 더 강화하는 목표를 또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신흥국과 선진국 간의 차별은 있지만 지금 글로벌 정책 서클에서 가장 관심이 큰 주제 중에 하나는 역시 기후변화 대응 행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아시겠지만 디지털 전환입니다. 디지털 전환이 기존에 계속 있었는데 특히 이제 코로나십구 이후에 이 부분들이 더 가속화된 측면이 있습니다. 어, 대지, 어, 데이터라든지 플랫, 플랫폼 경제를 통해서 뭐 기존의 제조업이 이제 서비스화되는 부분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새로 메타버스라는 어떤 가상 공간에서 여러 가지 경제 활동이 일어나는 부분들도 지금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에 빅테크나 대기업들이 어, 여러 가지 이제 플랫폼들을 어, 만들면서 요-, 요즘에 이제 플랫폼 자본주의라는 어떤 그런, 어, 새로운 단어들이 생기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디지털화 때문에 사실은 사람들이 일하고 소비하는 방식 자체도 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 궁극적으로는 일자리 양극화 현상이라든지 소비 방식에도 영향을 미-, 미치고 있고, 그 다음에 재택근무를 통해서 일하는 방식 자체에도 큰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어, 이것과 관련된 얘기인데요. 마지막, 어, 큰 변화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코로나 이후 특히 기존에도 있었지만 불평등 심화에 대한 얘기입니다. 워낙에 취약계층의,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팬데믹 때문에 취약계층의 노동 기반이 약화된 측면이 있는데, 코로나십구 경제 위기 이후에 사실은 다양한 유동성 확대 정책이라든지 특히 통화, 통화 정책을 통해서 경기 대응을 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주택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 여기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나라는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더 큰 폭으로 상승을 했던 그런 경험이 있고요. 어, 마찬가지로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상승 폭도 다른 국가들보다 좀 컸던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공급 측면의 어떤 비탄력적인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어, 통화 정책을 통한 대응이 사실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전통적인, 어, 이렇게, 어, 위기에 대응하는 정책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들이 분배를 악화시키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앞으로 이제 좀 대응할 필요가 있고, 이 부분도 사실은 전 세계적, 전 세계적으로 보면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행했던 어떤 경제 정책에 대한, 어, 개선에 대한 어떤 관심이 커졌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큰 변화에 대해서 어떤 도전 과제들을 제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어떤 방안을 한번 고려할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미중 전략 경쟁 관련된 부분입니다. 어, 아시겠지만 지금 공급망 구축이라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미중 전략 경쟁 때문에 전 세계 공급망이 디커플링 된다라는 얘기도 있지만 사실은 이게 민간의 영역이고 이런 부분들이 단기간에 이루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그럴 가능성은 단시일 내에는 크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위주로 지금 공급, 그 반도체 측면에서는 지금 공급망을 재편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굉장히 강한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또 다른 측면은 지금 가치 규범 이런 측면에서의 경쟁이 지금 굉장히 어, 기존에 비해서 강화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지금 국제무역을 통해서 굉장히 경제 성장을 많이 했던 국가인데 어, 어떻게 대응할지 현실 인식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라고 지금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국제협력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됐습니다. 기존에도 워낙에 국제협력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어, 새로운 각성이 지금 필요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특히 어, 미중 간 디, 그 전략 경쟁을 그냥 단순하게 양자택일 또는 이분법적인 어떤 시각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고요. 좀 더 복합적이고 입체적인 어떤 조망을 통해서 국제 협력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지금 보입니다. 다음은 산업정책에 대한 내용입니다. 산업정책은 기존에 이렇게 어, 산업정책에 대한 흐름이 이렇게 달라진 바는 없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산업정책의 전 세계적인 경쟁이 굉장히 심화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어, 국제 질서에서도 어떤 새로운 국제 질서가 지금 나타날 가능성이 지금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앞서 미중 전략 경쟁에서 흐름에서 나오는 것처럼 미국이 굉장히 중첩적으로 어, 이렇게 좀 국제 협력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 주도하는 어떤 동맹국 클럽형 무역 질서가 구축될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미 이유 간 뭐 무역기술 이사회라든지 아니면 포괄적인 경제 프레임워크, 뭐 인도 태평양 전략이라든지 해서 추진되고 있는 이런 것들이 더 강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같이 좀 잘 조망하면서 어, 우리나라의 산업정책도 어, 어떻게 보면 좀 전략적으로 어, 개편해 나갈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산업정책, 특히 이제 산업정책 측면에서는 기존의 전략성을 좀 회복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장기 계획 기능을 강화하고 그다음에 사회적 미션을 제시하는 등 어떤 이런 부분들이 좀 어, 기존에 비해서는 강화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아울러서 경제 안보, 최근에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는데 이 경제 안보 정책을 강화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정부 전반의 어떤 그 지출, 정부의 지출에서도 생산적인 정부 지출을 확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워낙에 어, 산업정책에서 지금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 민간의 참여인데요. 민간의 참여를 유도하는 그런 접근법도 필요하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음은 기후변화, 기후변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사실은 기후변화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리나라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에너지 집약적인 어떤 수출 제조업 비중이 높다 보니까 기후변화를 하기 위해서 어떤 산업의 전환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코스트가 굉장히 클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지금 크게 보면 두 가지가 필요한 것 같은데요. 어, 사실은 탄소 배출 감축 노력이 굉장히 필요한 상황이고요. 거기서 저희들이 그동안에 이 탄소 가격제, 특히 이제 탄소 배출권 거래제들을 우리가 활용하고 있었는데 그 부분을 어떻게 보면 개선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필요하다면 탄소세 등을 좀 어, 검토할 필요도 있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와 더불어서 어, 국제, 이제 워낙에 이 탄소 전환에 큰 비용이 들기 때문에 기존 주력 산업의 국제 경쟁력을 유지하는 노력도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기, 어, 디지털 전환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디지털 전환은 아시다시피 지금 굉장히 어, 코로나 이후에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러다 보니까 전 사회적으로 특히 이제 정부 역할 측면에서도 굉장히 큰 어떤 변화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특히 정부 자체도 어, 기존의 전통적인 디지털 시대 이전에 전통적인 그냥 정부에서 정부를 공공 서비스 플랫폼으로서 어, 확대하는 어떤 그런 노력이 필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사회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해결 솔루션을 개발하는 어떤 플랫폼이라고 해서 그걸 개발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인식도 있습니다. 아울러서 워낙에 이제 어 최근에 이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어떤 공정무역, 공정 거래에서 생기는 어떤 그런 현상과 다른 어 분배, 특히 분배에 미친 영향이 크게 다를 것으로 지금 많이 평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플랫폼 규제는 기존과는 약간 다른 차별적인 접근이 좀 필요한 상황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디지털 전환에서 가장 중요한 자산 중에 하나가 디지털 자산인데 이 부분에 대한 또 효율적인 관리와 통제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불평등 심화, 심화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사실은 이 부분은 굉장히 큰 도전 과제인 것 같고요. 지금 시대적으로도 중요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워낙에 위기 대응 체제, 특히 이제 통화정책 위주로 해서 어, 위기 대응 체제가 이제 실행되다 보니까 사실은 자산 불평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굉장히 확대된 측면이 있는데 분배 중립적인 어떤 위기 대응 체계를 좀 고려할 필요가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통화정책에서 이제 금융중개자금 지원 등 이런 어떤 좀 차별적인 정책 수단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같이 고려를 해가지고 어, 분배 중립적인 어떤 위기 대응 어, 방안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울러서 복지정책 측면에서는 당연히 코로나십구 이후로 어, 소득 불평등, 자산 불평등이 확대될 것으로 지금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어, 복지정책 강화가 필요하고 아울러서 소득 불평등 완화에 이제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있겠고요. 이와 더불어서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고령화로 인해서 재정 수지가 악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세입 세출 구조 정비라든지 세율 조정이라든지 이런 노력을 통해서 국가 재정 구조를 중장기적으로 개혁하는 노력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좀 너무 넓은 주제이긴 한데 <laughs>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